오늘 날씨가
비 와요.
비가 조금 오죠? 네. 비가 오니까 레벨 십오 무 올라가라! <laughs> 아, 이 유튜브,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레벨 오 무가 올라가라! 어, 온 사람들은 십오 무가 올라가는 거야. 알았죠? 음. <laughs> 아, 아까는 비가 안 왔는데 비가 많이 왔어? 아유, 여러분 편을 들어주는구만. <laughs> 오 무가 되느냐 십오 무가 되느냐. <laughs> 아이고, 하늘궁이 내려앉게 생겼어. 하늘궁에 물을 다 빼가니까 어, 가라앉으면 어떡하지? <laughs> 아침 새벽에 물차, 물을 뭐 용달, 무슨, 무슨 이 타이탄 차로 가져와서 오십 박스를 싣고 가는 사람도 있어.
센터예요, 센터.
뭐, 뭐, 그런 데가 몇 군데가 있었어. 오십 박스면 그거 엄청 크잖아, 물통이. 다이아가 막 이렇게 가라앉으려고 그래. 어이구, 대단하죠?
네.
그럼 하늘궁 밑에 다 궁 봉 뜨는 거 아니야? <laughs> 그 물이 어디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그 땅속에 삼 점 삼 킬로미터 밑에서 그 물이 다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하늘궁만 위해서 그 밑에서 올라오지 다른 물들은 건수를 먹잖아. 건수 이런 물 내려간 걸 먹지만 우리는 땅속에 몇백 년, 몇천 년 된 물을 먹는 거야. 오래된 물을. 아, 그러니까 완전 보약이죠? 네. 아유, 그런 물은 물병에 담가놔도 물이 유리처럼 보여. 깨끗해가지고. 물병에 투명한 물병 우리 방에 하나 있어. 화장실에 투명한 물병 작은 거 하나 있어. 한, 한 보름 전에 누가 떠준 거 그거 가져와봐. 물병에 물을 한 보름 동안 담가놨는데 가다 누가 한 병 줬는데 내가 안 먹었거든. 나는 내가 떠온 것만 먹어. 남이 준 거는 혹시 뭐 잘 안 먹거든. 아, 그랬더니 물이 깨끗해. 아니, 이 물이 뭐 다이아몬드 같지 않나? 어, 누가 내 먹으라고 한 병 약수물을 떠왔는데 이 바닥에 봐 뭐가 있나?
아, 물이 무슨 저, 저 다이아몬드 같지 않나? 깨끗하죠? 이, 이게 여러분 이게 흙 속에서 올라온 물이 아니야. 바위 저 몇 킬로 땅 밑에 삼 점 삼 킬로미터 밑에 지하에 올라온 이런 물이 이게 인류의 생명이야. 이게 진짜 생명수예요. 기가 막히죠? 어, 이걸 그냥 내가 안 먹고 놔뒀는데 밑에 무슨 자국이 있나? 없어요. 아주 유리 같죠? 네. 다 보여, 다 보여. 깨끗한 거야. 먼지 하나가 없으면 물이 어떻게, 어떻게 흙에서 나온 물이 이러냐고. 그러죠? 네. 물이 무슨 다이아몬드 같아요. 여러분이 다 보여요, 봐. 세상. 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오래 두면 물이 밑에 쬐끔 가라앉을 수도 있거든? 일체 없어. 이거는 흙 속에서 나온 게 아니야. 땅 밑에 수 킬로미터 밑에서 바위 밑에 고여있는 광천수야, 이게. 바위 속에 있는 물이 치솟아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 얼마나 수압이 센지 그 큰 호수로 물이 콸콸콸 나와 그냥. 무슨 뭐 수도꼭지 몇십 배야. 그렇게 나오죠? 네. 그럼 저 땅, 땅 속에 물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닌가 몰라요. <laughs> 무제한을 공급해주고 있어. 하늘궁에다가. 네. 그러죠? 어, 그때가 물 저거 터질 때가 개천에 물 한 방울이 없어가 가물어가지고. 유월 이십이일 날. 네. 그랬는데 그냥 가, 내가 왜 또 그때 내가 하필 뭐 물 이야기를 했나. 목이 마르니까. 너무 한옥이 비가 안 와가지고 개천물이 없어지니까 내가 물 이야기를 그 열두 개 나무 밑에서 했죠? 네. 그러면 이 물이 터져나온 물이야. 좋은 게 나오죠? 네. 근데 저 계속 나오니까 그 저거 수압을 가지고 모다를 돌려도 땅 삼 킬로미터에서 빨리 못 올려. 저렇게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자동 모다야. 지절로 올라와. 미리 제끼지? 네. 어마어마한 거야. 이거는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 또 뭘 먹고 있어. <laughs> 깨끗하죠? 네. 아이고, 내 물을 쳐다보면 정말 보, 다이아몬드 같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같지 않나? 네. 어, 음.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우리 젊은이 질문을 받고 나는 한문 한 자만 알려주고 끝낼게요. 아니 불자 맞나? 네. 요거는 무슨 자인가?
요거는 무슨 만자야? 가운데는 이게 무슨 뜻인가 아는 사람? 불기자심이지? 네. 불기자심. 이게 무슨 뜻이야? 자기 마음을 속이지, 속일 기자야? 속이지 말아라. 알았죠? 네. 자기 마음을 속이지 말아라. 아니, 신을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종교를 만들어 놓고 막 하고 있지? 그 사람들이 신을 봤나? 못 봤잖아. 그 사람들이 조상이 어디 간지 봤나? 여러분들은 알 수 있지? 네. 여기는 지도가 쫙 펼쳐져 버려. 징조 할머니가 어디가 있는지, 외할머니가 어디가 있는지. 맞아, 맞아. 네. 내한테 물으면 다 나오지? 네. 천사한테 물으면 다 나오지? 네. 근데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는 사람이 많아. 불기자심 해야 되는데 불기자심을 안 하는 거예요. 자기 양심을 속인다 이 말이야. 알았죠? 어, 이렇게 한 사람들은 하늘궁을 와가지고 백궁을 못 가. 여기 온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아니지? 어, 뿌리가 선하기 때문에 하늘에서 백궁으로 안내하는 거야. 알았죠? 어, 그래서 본인이 불기자심을 했기 때문에 나를 만난 거야. 알았죠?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만 골라서 하늘궁으로 데려오는 거야. 하늘에서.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죠? 어, 그러니까 이중심보를 가지고 있거나 자기를 속이는 그 이런 사람들은 하늘궁에 오기가 좀 어려워. 그래서 불기자심하는 사람이 지구상에 몇 명? 천만 명. 땅속에 다이아몬드 찾는 것보다 어렵지? 그러니까 이 천만 명 찾을 때까지 내가 있는 거야. 알았죠? 어. 에녹이 몇 년 살았다고? 삼백육십오 년 살았지? 신인이 몇 년 있다 간다고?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 에녹보다 삼 년이 적죠? 그리고 에녹의 아들은 므두실라는 몇 년 살았어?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지. 근데 지금 우리 수명이 참 적지? 그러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삼십 년 안에 떠나야 되는 거야. 그 삼십 년이 금방 가버려. 어제 내 만난 지가 한 삼십 년 된 사람이 찾아왔어. 무슨 모델이야.
모델, 그 저 화장품 아모레 모델이었는 여자가 찾아왔어. 근데 화장품 장사하는 사람이지? 네. 어제 와서 화장품을 많이 주고 와서 팩, 얼굴 팩을 많이 주고 갔는데 그렇게 압구정동에서 잘 나가던 모델이었는데 그 사람을 그때 내 화장품을 만들어줬어. 뭐 만들어줬냐? 허경영 비비크림. 어, 그 혹시 본 사람 있나? 없어. 그 비비크림을 내 지지자들한테 많이 나눠줬고 옛날에 그 비비크림을 만들어줬던 여자야. 패션 모델이었는데 지금도 늘씬하긴 하지. 우리한테 여기 왔었는데 화장품을 주고 갔는데 스페인에 있다가 왔대. 스페인에서 화장품 장사하다가 왔는데 모자 썼지?
네.
모자 쓰고 후리후리하고 그지? 어, 그런 여자가 왔어. 근데 이십 몇 년 만에 보는데 내보고 그때하고 똑같대. <laughs> 어, 어, 어. 그때보다 오히려 얼굴이 더 좋대요. 그때는 내가 막 날카롭고 뭐 이렇게 뭐 쫓기는 사람 같이 좀 그랬는데 지금은 더 좋아졌다는 거야. 지금도 살찐 건 아닌데. 근데 내가 그 여자를 보니까 그 여자도 얼굴이 별로 안 변했어. 삼십 년이 지났는데. 근데 여러분 삼십 년 지나면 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참 기가 막히게 짧지? 이게 잠깐이야. 근데 왜 삼십 년 만에 전화를 처음 했냐고 그랬더니, 아니 전화번호가 스페인에 있다가 와서 생각이 났대. 내 전화번호가 있더래요. 그럼 어떻게 알아냈나 몰라. 핸드폰 보는데 딴 사람한테 알아낸 거지. 내 이름을 아니까. 그래 왔어요. 근데 내가 그걸 보고 뭘 느끼냐. 시간이 빠르다는 거야. 시간이. 현대백화점 앞에 그 화장품 회사가 있었거든. 그 여자 회사가 있었는데 엄청 컸었어. 음. 그리고 막 들어가면 첨단 인테리어다가 으리으리했다니까. 음. 뭐 이런 인테리어가 아니야. 그런 여자가 나이가 벌써 몇십 살이 더 먹어버렸잖아. <laughs> 그죠? 근데도 화장품 하는 사람이니까 얼굴이 비슷해. 조금 늙었지. 그때보다 늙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여러분 인생이 짧다는 거 명심해요. 네. 알았지? 그래 백공수, 우리 백공수 먹고 불로소 먹고 불로이 먹고 여러분들은 땡 잡았어 이제. 음. 그래서 우리 백공에서 왜 전물을 줬냐? 여러분들 좀 더 명을 길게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 느낌이. 수상해.
삼십 년 만에 안 가고 계속 내 속썩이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어, 왜냐면 물을 먹더니 다들 생기가 돋아. 어? 어, 생기가 돋고, 어머, 그냥 사람들이 다 밝아졌어요. 물 나오기 전하고. 그때는 시골에 가면 논이 가물면은 배가 비실비실 하거든. 그렇게 보였는데, 이제는 전부 <laughs>
얼굴이 번질번질.
번질번질해져서, 어, 그렇지만 우리가 제일 아끼는 거는 마음이야.
네.
우리의 육신은 마음과 달라요.
네.
마음은 나이를 안 먹어. 마음은 절대 안 늙어요.
네.
아니요, 그저, 저 내일 모레 돌아갈 사람이 와서 막 자기 젊을 때 이야기하고 막 그런 거 보니까 마음은 청춘이야. 마음에 나이 먹나?
아니요.
그런데 이걸 알아야 돼. 이제 뭐 짧게 이야기해서 끝내겠는데, 나이가 육십, 칠십이 돼야 부모가 생각이 나. 젊을 때 부모는 돈 달라고 찾아가는 부모야. 가서 떼쓰고 앉으면 떼들고. 그래 안 그래요? 부모가 지갑이야, 지갑. 요새 젊은이들 그래요? 그냥 부모님만 가서 쉐리 그냥 어? 어건지 쓰고 이러면 뭐 돈이 나오니까. 그래서 안 그래서? 그렇게 부모가 필요할 때만 찾아갔는데 이 나이가 육십, 칠십이 넘으면 부모가 다시 보여요. 다시 보이지?
네.
마음이 성숙한 거야. 마음이 나이는 안 먹는데 마음이 미국에 이민 간 사람이 왜 늙어서 오는지 알아요? 왜 올까? 왜 한국으로 돌아올까? 고향이 그런 게 아니야. 마음이 성숙해지고 보니까 부모도 그때는 부모도 애처로 보이고. 그래 안 그래? 그 옛날에 자기가 버린 고향도 그리워지고 이 한국 땅 흙만 만져도 눈물이 나는 거야. 나이 들면 그래. 철이 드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나이 들으면은 성숙해져요. 그때 어머니 아버지가 자기한테 돈을 안 주고 막 속을 새기는 것도 나이 들어서 보니까 그게 지가 자식 키워보니까 이해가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어디 돈 나오는 데 없는데 은행도 시골에 없는데 돈 몇 푼 꼽으셔놨다가 아들한테 다 뺏기고. 그래 안 그래? 왜 자기한테 돈을 안 줬는가? 그것도 이해가 가는 거야. 맞잖아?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그만큼 공부시켜준 것도 기적이고, 그 시골에 아무것도 없는 시골에서 자기하고 평생을 가족끼리 형제끼리 먹고 사는 것도 기적이야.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어떻게 보여?
애처롭지? 그러니까 무덤에 가서 우는 거예요. 혼자 아무도 안 보는 데서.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들면은 이제 철이 들어. 알았죠? 네. 그래서 외국에 간 사람들이 처음에 잘 먹고 살겠다고 가봤더니 그게 아무것도 아니야. 어릴 때 어머니 아버지가 그 고생하던 모습이 자꾸 자꾸 생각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 생활도 정이 안 들어. 고향으로 가자. 나도 거기 가서 우리 어머니 옆에 묻힐 거야. 어, 이러고 돌아오는 사람들은 그런 심정이야. 네. 무슨 말인지 부자 되려고 오는 거 아니야. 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궁극적으로 부자가 목적이 아니야. 어머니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야. 근데 천국으로 들어가면 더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은 데 가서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가야지. 뭐 지옥으로 같이 가서 만날래? 그래 안 그래요? 네. 어머니 아버지 제사 아무리 잘 지내도 소용없어. 백궁으로 모셔놨고 천국에. 나도 백궁으로 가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거기 가서 만나는 게 좋지. 네. 다른 집구석을 보니까 잘 나갔는데 전부 동물로 가가지고 죽었다 살았다 계속 윤회하면 되나? 안 돼요. 안 되죠? 네. 돼지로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laughs> 얼마나 돼지 마음까지 지저분해. 알겠죠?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이 마음이 이렇게 성숙해야 돼. 자기 마음은 불기자심이라. 자기 마음은 소중한 거야. 거기다 오물을 뒤집어 쓰면 되나? 자기 마음을 이렇게 거짓이 없을 때 광명이 나오는 거야. 알았지? 네. 그래서 남 앞에 가면 얼굴이 환해져 보이는 거야. 알았지? 네. 그런데 남을 속이는 사람은 어두워요, 얼굴이. 알았지? 네. 그래서 우리가 제일 큰 재산은 마음이야. 알았죠? 네. 이 마음을 잘 간수하면 천국까지 직행. 네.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아, 우리 젊은이 질문 받고.
네, 신인 질, 네, 질문
나는 강의 끝났습니다. 또 토요 강의가 있어요, 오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나이가 들면 철이 든다는 말씀을 알려주셨는데요.
어, 어.
그렇다면 어릴 때 철이 든다는 것이 실제 존재하는지 궁금하고요. 또 어릴 때 철이 들면은 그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합니다.
어, 어릴 때 철이 너무 들면은 어, 내가 어떤 신인이나 어릴 때 철이 있지. 여러분들이 어릴 때 철이 들면 그걸 발랑 까졌다고 그러는 거야. 어릴 때는 어려 보여야 돼. 그래 귀여움을 받아. 엄마 아빠한테. 아, 그래 안 그래? 어리숙은 해야 귀여움을 받지. 어린 애가 너무 발랑 까지면 좋아하나? 좋아 안 하지. 그런데 에, 철이 들었다는 건 남편이 마누라를 이십 대 사진을 보니까 얼마나 이뻐.
그래, 그래. 그런데 어느 날 집에 와서 마누라가 되게 이뻐 보여. 그러면 그건 무슨 뜻이야? 집에 왔는데 마누라가 처녀 때처럼 이쁘네. 왜 그럴까? 백내장이 온 거야, 백내장이. <laughs> 아, 그래, 그래. 백내장이 오면은 마누라가 젊을 때로 돌아가 버려. 그래, 안 그래? <laughs> 아주 환상적으로 이뻐 보여. 주름도 하나 안 보이고. 그래, 안 그래? 근데 마누라가 주는 커피가 맛이 이상하게 더 좋네. 그러면 이거는 왜 그럴까? 당뇨병 초기야. <laughs> 똑같은, 똑같은 커피 맛이 갑자기 좋아지잖아. 달짝지근해지고 한 잔 더 달라. 그러면 병원에 가봐야 돼. 당뇨병 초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병을 진단하는 것과 애정을 섞어놨어. 늙어가는 만큼 눈을 나쁘게 해줘. 그래서 마누라가 언제나 젊을 때처럼 보이게. 그렇게 해놓는데 여러분은 병원에 가서 눈을 싹 고쳐버려. 그러면 마누라가, 마누라가 이거 완전 주름이 다 보이고 귀신처럼 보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시력이 나쁠수록 이혼을 안 해요. 시력이 좋은 사람일수록 이혼율이 높아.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여러분 눈을 속이고 점점 백내장을 만들어가면서 마누라가 항상 젊을 때 모습으로 보이게 바꿔주는 거야. 알았지? 네. 나이 들어가지고도 너무 또렷하게 보이면 마누라가 늙은 게 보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랬는데 여러분은 그 눈을 바꿔버려. 눈가를 가서. <laughs> 시간이 없대. 재밌죠? 그러니까 철이 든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늙어가는 것도 철이 드는 거야. 육체가 늙어가는 것도. 그지? 근데 마누라만 보면 옛날에 젊을 때 가슴이 벌렁벌렁 했단 말이야. 연애할 때. 근데 나이 들어서 또 마누라 보니까 가슴이 벌렁벌렁하네 갑자기. 그럼 이거는 뭐야? <laughs> 아니야. 심부전증. <laughs> 심부전증이 온 거야. 맞아 맞아. 마누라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 이거는 젊을 때 뛰는 거하고 틀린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 뭐 이런 이야기하면 이야기가 끝이 없겠다. <laughs> 끝을 내야지. <laughs> 웃다가 볼일 다 보게 생겼다. <laughs> 영국의 찰스 그 왕, 지금 왕이지. 그 왕하고 그 다이아나하고 두 사람 해줬습니다. 어, 지금 카멜라 왕, 지금 영국 왕의 부인이야. 그 사람도 이 우리 서원주, 서원우 씨가 해줬습니다. 카멜라 백국맹패 축하합니다. 또 윌리엄 윈저, 이 사람은 지금 아들이지? 예, 큰아들. 큰아들. 영국의 서원우가, 무극대도 서원우가 윌리엄 윈저 백국맹패 완불을 했습니다. 어. 또 우리 서원우 씨가 해리 윈저도 둘째 아들도 백국맹패 완불을 했습니다. 또 서원우 씨가 영국왕 찰스 삼 세 다이애나 스펜서, 어, 요거, 아, 요거 축복. 영국왕 찰스 왕, 지금 영국왕과 다이애나에게 축복이 영원토록 들어가라. 백국 가려면 축복을 해줘야 되니까. 윌리엄 윈저와 해리 윈저에게 축복이 영원토록 들어가라. 이 두 사람은 영국 지금 왕의 두 아들입니다. 여기도 백국맹패 완불했어요. 그러면 오늘 맹패 줘봐라. 여기 레벨 얼마를 줘야 되나? 여기가 레벨이 이거 축복이고 레벨 이십 계산해라. 사, 삼십, 사십, 오십, 그지? 그 다음에 아니고 또
다섯 명 거 해줬어요. 축복. 축복 다섯 명 거.
음, 오십, 백,
여섯 명 거.
여섯 명. 우리 어, 어, 이름이 무극대도 서원에게 레벨 삼백 무 들어가라. 이분이 천사태자니까 영국 왕실 가족이야. 전생이. 어, 세상에. 사진 하나. 아니 본인이 이게 몇 천만 원 들여서 이렇게 해줄 리가 있나? 뭐가 있는 거지? 응? 네. 영국 왕실 가족이야. 네. 그래 한국에 태어난 거야. 이제 백궁 가려고. 이 사람이 백궁 가려고 영국 왕실에서 한국으로 태어나가지고 영국 왕실에 있는 가족을 전부 천국으로 백궁에서 다 보내버려. 어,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어이야, 돈은 또 이런 데 써야 돼. 응? 그래. 축하합니다. 아유.
오늘 오신 분들은 레벨 십오 무 올라가라! 오늘 예물 올린 분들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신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정의원 가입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정의원 소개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정연비 정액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축복 백구명패 건청구 한 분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오늘 무력없이 후원한 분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 뽑은 분 레벨 오 무 올라가라! <laughs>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오 무 올라가라! 에어컨이 내 목으로 들어와. 음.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끌 수가 없다. 놔둬라. 놔둬. 하늘궁 봉사자 레벨 오 무 올라가라.